해외에서도 장기화하는 코로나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의료 환경이 열악한 아프리카 지역에 많은 관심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CTS인터내셔널 탄자니아 지부 김현석 선교사와 함께 코로나19 관련해서 탄자니아 현황은 어떤지 또 선교적 영향에 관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국내로 들어오셨는데 어떻게 자가격리는 잘 마치셨습니까?
네, 한국에 들어온 지 이제 한 달 정도 지났고요.
예.
2주 격리하고 2주 정도 뭐 거의 집에 있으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가 코로나19 때문에 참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탄자니아도 예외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탄자니아 지역의 코로나19 사태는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탄자니아는 2월 중순부터 이렇게 공식적으로 확진자가 발표가 되었었고요.
네.
4월 말까지 공식 집계된 현황이 현재까지 509명, 그리고 뭐 확진자가 509명, 사망자 20명 정도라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네.
그때까지만 해도 케냐하고 뭐 비슷한 뭐 공식적인 발표였습니다. 뭐 이게 100% 신뢰할 수 있다 없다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네, 지금 케냐 같은 경우에 확진자가 탄자니아에 비해서 한 60배가량 늘어난 상황이고요.
네. 네.
그 후로 탄자니아가 4월 이후로 이제 공식 발표를 하지 않고 있어서 최근에 대통령이 탄자니아에서는 이제 코로나가 없다라고 발표를 하게 되면서 찾아보니까 탄자니아하고 북한만 유일하게 공식적인 집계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네.
사실 뭐 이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뭐 탄자니아 워낙 의료 수준이 열악하고 초기에는 이렇게 검사를 했는데 이게 탄자니아 정부에서도 쉽지 않다, 통제가 쉽지 않다고 판단하고 이렇게 대처를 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고요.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이제 탄자니아 인구가 한 5,600만 명 정도 되는데요. 한국하고 비슷한 상황인데 50% 이상이 20, 30대 이하의 젊은 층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이야기는 이제 코로나에 위험한 노인 인구가 그만큼 퍼센티지가 낮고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체감하는 그런 불안감이 상대적으로 좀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예.
네.
그렇다고 해서 뭐 탄자니아에 코로나가 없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좀 조심해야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선교사님께서 국내 복귀도 미루시고 사역 현장을 돌아보셔야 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네.
그만큼 탄자니아에서 당시에 이제 코로나 사태가 심각했다라는 의미이기도 할 것 같아요. 당시 어땠나요?
네, 코로나가 뭐 탄자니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맹위를 떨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저희도 사실 탄자니아에 있으면서 너무나 불안하고 제일 처음에 이제 중국 아시아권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오면 안 되는데, 탄자니아 오면 안 되는데, 왜냐하면 너무나 의료 수준이 열악하기 때문에 과연 대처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었고요.
예. 예.
그런 불안한 마음 가운데 있는데 어쨌든 탄자니아에서도 코로나가 시작이 되어지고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사실 많이 이야기가 되고 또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너무나 불안하고 또 한국에서는 위험하니까 잠깐 나와 있는 게 어떠냐라는
음.
음.
이야기도 나와서 사실 감사한 마음도 한편으로 있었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함께 주변 선교사님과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드는 마음이 기도하는데 참 마을 사람들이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네. 예.
음.
우리가 선교사를 어쨌든 그 땅 가운데 나아갔는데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어려움이 생겼다고 해서 우리가 바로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실 어떤 게 옳냐 그러냐의 문제는
음.
음.
아니지만 저희 가운데 참 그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저희가 이 상황 가운데 그래도 우리가 선교지를 지키고 좀 남아있자라는 결정을 하고요.
음.
그렇지만 또 아이들과 아내는 또 위험할 수 있으니 잠깐 나가는 것도 또 지혜로운 방법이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남고 가족은 먼저 들어와 있는 그런
음.
아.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아서 뭘 해야 되나, 왜냐하면 탄자니아도 초기에는 이렇게 되게 위험하다라고 방송을 하고 15인 이상 모이지 말라고 제일
예.
음.
처음에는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불안한 마음에 모든 사역을 잠깐 멈추고 상황을 지켜보는 상황이 있었는데 초기에 이제 한국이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받은 정보들과 그리고 비누나 세정제,
네.
음.
마스크들을 모아놨었는데 그것들을 감사하게 또 마을 목회자분들과 리더들을 모아서 교육을 시작을 하고요.
음.
음.
그렇게 배급을 했는데 사실 턱없이 모자란 양이기 때문에 더 많이 구입해서 많이 계속해서 도와주면 좋았지만 마스크도 더 이상 공급이 안 되어지고
음.
네.
또 마트에서도 세정제는 이미 동이 난 상황이라서 또 아프리카 아시다시피 물이 좀 부족한 그런
예.
네.
국가잖아요. 그래서 손 씻기를 아무리 강조해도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상황 가운데 함께 어쨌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런 교육들을 진행해 왔고요. 그리고 또 탄자니아가 2월부터 5월까지가 대우기인데 탄자니아도 이번 대우기 때 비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
음.
그래서 한국도 얼마 전에 이 수해 피해를 입었잖아요. 그래서 탄자니아도 4월 말쯤에 저희 마을도 갑작스럽게 큰 비가 내려서
네.
네.
어.
탄자니아 집들이 흙으로 지은 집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때문에 이제 집들이 많이 무너지고 또
음.
음.
농경지도 많이 침수가 되어서 주민들이 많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도와줄 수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쨌든 선교사를 그 땅에 보내시고 남겨두신 이유가 있구나, 또 그런 감사한 제목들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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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 코로나19 사태가 우리 한국 교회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만 또 특히 이제 선교 현장에 많은 영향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음.
이 코로나19 사태가 아프리카 선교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보시나요?
사실 전반적으로 많은 영역에서
예.
네.
우리의 일상 자체가 지금 큰 변화를 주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한국교회가 어려운 만큼 선교지에서도 또 아프리카에서도 동일한 그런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위축되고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또 이를 통해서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가 또 잠잠하게 묵상해 볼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네.
탄자니아도 이번 이제 이 코로나라는 전염병 때문에 자국의 그런 의료 시스템의 한계도 보고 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사실 이런 다른 나라들 많이 봤을 거라고 보고요. 특별히 한국이 세계에서 정말 잘 대처를 하고 또 교육도 또 IT를 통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하는 것들을 보면서 많이 본이 되고 있는데요.
예.
정말 남아있는 선교사님들과 또 한국교회가 힘을 모아서 이 시간이 오히려 힘든 시간을 통해서 복음이 더 전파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코로나로 인해서 뉴 노멀이라는 말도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그럼 이런 많은 변화들 속에서 어떤 것들을 좀 주목해서 봐야 할까요?
사실 탄자니아가 코로나 전부터 좀 선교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제 비자도 어려워지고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런 어려움 속에서 많은 것들이 탄자니아도 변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
네.
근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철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앞으로 대처하고 또 나가야 될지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고민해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인터내셔널, 이 CTS 인터내셔널 탄자니아 지부가 어떤 곳인지 이 단체를 좀
네. 네.
네.
소개를 해주시죠. 예.
저희 인터내셔널 탄자니아는요, 아프리카가 큰 대륙입니다. 55개국의 나라로 이루어지고 있고, 특별히 이제 동아프리카에 위치해 있는데요.
예.
탄자니아는 오른쪽으로는 동쪽으로는 인도양을 끼고 있고, 주변에 8개의 국가들과 접경을 맞닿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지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런 장점을 통해서 저희가 아프리카 선교의 교두보적인 역할을 감당해 나가자라는 취지로 저희가 탄자니아에서 설립을 하게 되었고, 그 사역들을 조금씩 감당해 나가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저도 이제 아프리카라는 나라가 생소하고 그 땅에 가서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사역들을 시작하는데 여러 가지 실수도 해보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같이 이렇게 마을 사람들과 모여서 농장을 이렇게 운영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초기에는 참 여러 가지 방법들로 자립을 시키고 또 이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했었는데 한 2, 3년 차쯤 됐을 때, 아, 너무 우리에게 의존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에 조금 자립심을 키워줘야겠다라고 저희가 한 90% 정도는 저희가 지원을 하고 한 10% 정도만 한 100여 명의 주민들이 모아서 우리가 뭐 이렇게 트랙터를 빌리는데 돈도 좀 이렇게 함께 한번 동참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일부는 좀 열심히 하는데 또 일부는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열심히 마음에 왜 이게 잘 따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 가정을 가보니까 너무나 어려운 환경에 정말 작은
네.
아.
공간에서 할머니가 손자들 한 6명, 8명 키우면서 정말 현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환경들을 보면서 내가 선교사로서 이들을 정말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구나. 그런 회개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다양한 사역들을 통해서 인터내셔널이 탄자니아 지부가 사역들을 감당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한국교회 앞에 여러 가지 수식어가 붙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중 하나가 선교 강국이라는 말인 것 같은데요. 이런 어려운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에서 한국교회가 또 아프리카 선교에 있어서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보시나요?
어떠한 지향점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저도 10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이게 내가 배워왔던 선교고 내가 현장에서 이렇게 적용을 해야지 했지만 그게 다 정답인 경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아프리카 선교를 어떻게 해나가느냐 이 이야기도 정말 중요하지만 정말 우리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또 연합되어지고 많은 교회와 또 선교 단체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계획과 비전을 가지고 계신지도 듣고 싶습니다.
네.
네.
탄자니아가 빠르게 변해가고 있는데 이에 맞춰서 저희도 적응해 나가고 또 선교적인 전략들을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가 특히 또 아이들이 많은 국가입니다.
예.
또 탄자니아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정말 젊은 국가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이 아이들을 또 건강하게 또 교육적으로 잘 세워나가고 정말 이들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자기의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을 키워나가고자 합니다.
예.
네. 선교사님 마지막으로 한국교회 성도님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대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도 한국에 들어와 보니까 탄자니아에서는 사실 이제 사역을 어느 정도 하고 비행기길이 열려서 들어왔는데 2주간의 격리 기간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미 한국은 오랜 시간 지금 비슷한 상황 가운데 있고 또 한국 교회가 특별히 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잖아요.
예.
근데 참 교회와 성도님들이 그동안 너무 힘드셨겠다. 참 위로를 하고 싶고 오히려 제가 좀 기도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시간 우리가 어려움의 시간이라고 그냥 힘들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감사의 제목들을 찾고 이 코로나라는 작은 바이러스가 우리 삶을 흔든 것처럼 정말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걸 깨닫고 정말 우리가 의지할 곳이 하나님밖에 없구나라는 것들의 고백들이 되어지는 시간, 그래서 이를 통해서 정말 앞으로 한국 선교가 더 발전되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 보기 시간에는 CTS 인터내셔널 탄자니아 김현석 선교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선교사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